그러니까 집에서 오빠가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그런 힐링 되는 시간이 언제야?
음, 이렇게 커플 잠옷 입은 것처럼 자기랑 있을 때 가장 힐링이 되지.
아니야. <laughs> 립 서비스 말고 뭐 예를 들면 운동할 때 그때 혼자 있으니까 뭔가 힐링이 된다.
아, 진짜. 아, 그 운동은 힘들지.
약간 오빠가 어 이게 천국이다 막 이런 느낌이 언제 와?
어... 솔직히 아무것도 안 하고 욕조에서 뜨거운 물 받아놓고 가만히 있을 때 그때가 좀 힐링된다?
음... 그러면 오빠 이렇게 말했지. 나랑 같이 있으면 힐링이 된다 그랬지.
맞지, 맞지.
그리고 욕조도 힐링하는 시간이야.
자기는 마음이 힐링되는 거고 욕조는 몸이 힐링되는 거고.
그러면 나랑 같이 욕조하면 몸도 마음도 둘 다 힐링이 되는 거 아니야?
따지고 보면 그렇지. 뭐 그렇지. 뭐 그렇긴 하지.
뭐 힐링 받을래?
<laughs> 어, 설마 했는데. 근데 우리가 같이 욕조를 스파를 할 수 있는 데가 없어.
잖아?
예약을 해야 되는데 그럼 내가 알아볼게.
또 아니 집에서 우리 집에서 욕조가 있잖아.
이것도 설마 했는데
이제는 뭔가 <laughs> 과학자일 것 같지 않아, 욕조가.
지금도 사실 아 굳이 그 조그만 욕조에 들어갈 이유가 있나. 들어가서 한 명씩.
아니 오빠가 분명히 아까 나랑 같이 있는 시간이 힐링이라고 했고 이거에다가 욕조가 최고의 천국이 같은 곳이다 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앞뒤가 안 맞네? 욕조도 좀? 진짜 가능한지. 우선 우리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잖아.
아니 일단 한번 봐봐. 저기가 들어갈 수가 없어. 봐봐.
아,
아, 여길 둘이 들어가자고? 아, 여기 솔직히 나 혼자도 들어가기 힘들어.
지금 내가 튼튼하다는 거야?
아니 그게 아니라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나 혼...
그래서 내 튼튼한 엉덩이가 거기에 못 들어가.
수영복 입고 와. 한번 들어가 보자.
빨리 들어와.
와, 이거 진짜.
오빠 이렇게 클 줄 몰랐어. 할 수 있어.
야,
오케이. 우선 아니 아니 내 다리 위에 앉으면 어떻게 할 거야?
이걸 이렇게 해야 돼?
아니 아 잠깐만. 아니 좋은 자세 찾아보자. 오케이.
이거는 아 진짜 이거 아니지.
잠깐만. <laughs> 봐봐, 나는 머리 마사지도 할 수 있고. <laughs> 잠깐만. 아니 오빠가 이게 다리야?
어디 만지는 거야?
<laughs> 잠깐만. 우선 돌아가. 손도 돌아가야 돼. 어깨도 돌아가야 돼. 우선 들어가지, 그치? 불가능한 일이 아니야, 그치?
불가능하지 않은데 좀 불편하지.
이거 왜 머리 뜨거워져?
아, 야, 웃기지 마라.
아니지?
아, 내가 설마 자기랑 있는데 여기서 할 수도 있지 뭐.
<laughs> 아니야, 진짜.
<laughs> 이걸 하고 싶은 거야?
오빠가 이거 줬다며. 나랑 같이 있으면서 욕조하는 게 오빠 힐링이 되는 시간이라며. 아, 진짜.
만족해?
아니, 만족하지 않아.
아, 거품 그만 넣어.
아, 잠깐만. 거품을 조금 더.
됐어.
진짜.
어디, 어, 내 부분이 어디 불만이야 지금.
아, 엉덩이도 지금 여기 지금 안 들어가잖아.
오빠가 큰 엉덩이 줬다며.
근데 욕조는 아니야. 좁잖아.
아니, 좋긴 좋잖아. 서로 쳐다보면서 분위기도 로맨틱하잖아.
뭐야 지금 한 거야? 아 진짜 나 나갈래. 아 다 함부로 끼냐. 이제 충분히 힐링했어 나는.
아니 아니.
난 진짜 만족해. 그래서 가끔씩 자기랑 이렇게 해도 재밌을 것 같다.
아니, 그만하면 안 돼. 딱 부족한 게 하나 있어.
뭐가 있어?
와인 한 잔 할까?
여기서 와인은 위험하다.
욕조에서 와인 안 마셔?
마시면 좋지만 지금은 위험하다. 그래서 밖에 나가서 식탁에서 먹자. <laughs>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 나는 먼저 나갈게.
우리 마실 거야.
이따가 먹자.
앉아!
아니 그
앉아! 어디가? 내가 열 받기 전에 가만히 있어.
와인 가져오려고 그랬지.
그럼 갔다 와. 오 분 안에 안 갔다 오면 뒤진다.
아 근데 진짜 여기서 먹어야 돼? 알았어 알았어.